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입니다. 오늘은 피니엔스의 소식인데요. 기적이, 프란츠, 튼튼이와 함께 등장을 한다고 하는데 매우 궁금합니다. 셋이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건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귀여움도 당연히 3배겠죠? 신선한 소고기를 먼저 먹고 있는 튼튼이와 프란츠, 엄청 맛있게 먹고 있네요. 기적이는 고기를 안 먹고 저 멀리서 형제들이 먹는 걸 지켜보고 있습니다. 사료를 많이 먹어서 배가 많이 부른다고 집사님이 알려주셨습니다. 미모는 더욱더 나날이 갈수록 이뻐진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이뻐라. 집사님은 새로 산 깃털 장난감을 새로 선보이신다고 하는데 소리만 듣고 고양이들은 벌써 호기심을 가졌습니다. 소파에 있는 고양이들에게 장난감을 집사님이 흔들어 보니 애들이 엄청 날뛰었습니다. 막 날뛰는 모습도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. 튼튼이는 이름처럼 엄청난 점프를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마다 장난감을 대하는 대처가 다른데요. 첫 번째는 점잖은 신사처럼 다루는데 프란츠가 그 주인공입니다. 프란츠는 자신의 몸을 세우고 깃털을 툭툭 치는데 아주 살살 말이죠. 막 몸을 일자로 길게 핀 다음에 살살 치는데 너무 그 모습이 귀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깃털이 자신이 앞에 오면 살살 다루는데 약간 신주단지 다루듯이 살살 만졌습니다. 두 번째는 빙구미 스타일인데 기저귀가 그 주인공입니다. 깃털이 오는데 자신의 몸을 주체하지 못해 뒤로 넘어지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세 번째는 맹수 스타일 튼튼이인데요. 튼튼이는 고양이가 아닌 호랑이처럼 깃털 장난감을 사냥을 했습니다. 그리고 깃털을 물자 으르렁거리는 소리도 내긴 하고 또한 장난감을 잡을 때 프란츠가 있는지도 모르고 프란츠를 손으로 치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새 고양이들과 같이 놀아주던 집사님은 튼튼이 때문에 피를 보기도 했습니다. 다행히도 깊게 파이지 않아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고양이마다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성격도 달라서 매우 신기했습니다. 이상 유튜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